할렐루야. 오늘은 한량없는 은혜 표현하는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어딘가에 소속되지 못한 삶을 살아보셨습니까? 아, 미국에서 이민 목회 생활을 이제 갓 시작했을 때, 그때 초등학교 일 학년 된 아들이 이제 학교 갔다가 돌아와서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막 울면서 이제 더 이상 학교 안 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물었더니 이제 어느 날 뒷자리에 앉은 이 백인 아이가 자기 물건을 탁 가져가고 놓고는 안 돌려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 이제 영어가 안 되니까 아이가 막 손짓 발짓 하면서 저거 내 건데 저 아이가 가져가서 안, 주, 안 준다는 그런 막 사인을 한 거죠. 그랬더니 이 뒷자리에 있던 이 백인 아이가 유창한 영어로, 뭐 당연히 안 그랬겠어요. 그래서 자기 거라, 원래 내 건데 얘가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이 백인 아이의 말을 믿고 이제 제 아들을 혼을 낸 거예요. 그 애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리고 울고 돌아온 거죠. 그리고 또 어느 날 또 이제 그런 일이 한 번 더 일어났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이 뒷자리 아이가 뾰족한 샤프를 가지고 아이 등을 계속 찌른 겁니다. 이게 수업 시간인데 막 찌르니까 애가 또 지난번처럼 이거 선생님한테 이제 클레임했다가 선생님이 오히려 또 자기를 혼낼까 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영어가 안 되니까 항변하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그냥 울어버린 거죠. 아, 제가 그 말을 듣는데 얼마나 가슴이 무너지고 막 힘들던지. 부모가 얘기 마음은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에게 영어 한 문장을 가르쳤습니다. Don't do that. 아주 쉽고 간단한 이 한 문장. 그런데 이걸 절대 그냥 쉽게 말하지 마라. 눈에 힘 빡 주고 Don't do that 이라고 말해라. 그래도 만약에 계속 괴롭히거든 태권도 자세를 취해라. 주먹을 때리지는 말고. 뭐 이렇게 제가 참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아이를 그렇게 하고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 피부색이 다르고 나라와 언어가 다르다고 이렇게 이방인 취급하고 차별하는 경우가 아직도 어, 이곳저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고 차별 대우를 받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십일, 십이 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그럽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아홉 명의 갈릴리 출신 유대인 나병 환자와 한 명의 사마리아인 출신 나병 환자가 함께 팀을 이루어 가지고 다니는 중이에요. 이들은 왜 갈릴리도 아니고 사마리아도 아닌 그 사이 마을에서 살고 있을까요? 문둥병이 발병하고 각자 자기들 마을에서 쫓겨난 겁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예수 애양, 여수 애양원에 청년 시절 한 두어 번, 그리고 목회자가 되고 청년들을 데리고 또 한 번 이렇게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갈 때마다 항상 거기에는 어, 간증을 해주시는 나병 환자 할머님들이 계세요. 어, 이제 그 가운데 한 분의 그 간증이 아직 잊을 수가 없는데, 열여덟 살 때 나병이 발병한 겁니다. 꽃다운 나이에. 이제 근데 길거리를 다니면 그 못된 동네 아이들이 그렇게 돌을 들고 던지고 나병, 문둥, 문둥이라고 막 놀리고 손가락질하고 이래서 이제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열여덟 살부터 그냥 방 안에만 탁 이렇게 칩거해서 사는 중이었는데, 어느 날은 그냥 주먹만한 돌이 유리창을 깨고 날아 들어와 가지고 이게 자기 얼굴에 맞아서 피가 막 철철 흐르고 있는 것을 아버지가 보고는 너무 가슴이 아파서 함께, 함께 살고 싶어도 너무 이제 동네 사람들한테 시달리고 아이들한테 놀림을 받고 견디지를 못하니까 이 딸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여수 애양원으로 데리고 온 거죠. 버리려고 버린 게 아니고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데리고 왔는데, 어쨌든 그때부터 평생을 그렇게 같은 처지의 나환자들하고 여수에서 살게 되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상황인 겁니다. 지금 이 아홉 명의 갈릴리에서 버림받은 나병 환자, 그리고 한 명의 사마리아에서 버림받은 나병 환자, 열 명의 나환자들이 그렇게 동네에서 쫓겨나고 중간지대에서 함께 어울려 도망쳐서 와서 살고 있는 거죠. 아, 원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취급하고 함께 상종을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유대인 아홉 명이 사마리아인 한 사람을 자기 팀으로 받아줬는가? 같은 처지, 딱하고 불쌍한 처지에 있으니까 서로가 이해가 되고 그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는 유대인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니고 이건 그냥 뭐, 어, 인간 이하의 또 다른 부류로 취급되던 시기였기 때문에 서로 이해되고 공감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보듬게 안고 함께 다닌 거예요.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서 먼저 찾아와 주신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십일 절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거기에 있는 한 마을에 들어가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 싫어하는 거는 다 알잖아요. 그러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좋을까요? 자기를 개취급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려고 하면 꼭 그 강도가 나타나가지고 유대인들을 괴롭혔대요. 이 사마리아 강도가.
그러니 정상적인 일반적인 유대인들은 어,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북쪽에서 예루살렘으로 내려올 때는 언제나 이렇게 요단 동편을 끼고 도는 이 우회도로로 돌아오는 것이 정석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갈릴리와 사마리아 그 사이에 아주 불편한, 아주 어, 위험한 그곳으로 찾아오신 거죠. 왜요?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어, 남들이 다 너를 버리고 심지어 네 부모도 너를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 하신 분이 우리 주님 아닙니까? 그러니 모두에게 버림받은 이 나환자들을 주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있는 이 재수없고 음침한 마을, 이리 때보다 무서운 문둥이 떼들이 드글대는 곳, 강도도 있는 곳. 그래서 유대인이라면 자녀 교육을 시킬 때 꼭 길 조심, 사람 조심, 차 조심 시키면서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위험하고 더러운 마을, 문둥이 마을을 어, 교육하면서 꼭 언급하는 곳, 이 마을로 예수님께서 모르고 가신 게 아니고 일부러 그 나환자들을 만나 주시려고 들어가셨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뭐 큰 집 사서 이사한 것, 뭐 직급이 올라서 월급이 오른 것, 취직된 것, 뭐 병이 나은 것, 여러분 그런 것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놀라운 은혜를 받은 게 있는데 그게 뭔고 하니까 죄인인 나를 우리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이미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은혜예요. 그 덕분에 죄인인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와 있으니 이게 놀라운 은혜 아니냐 이 말이에요. 아버지의 우상 만드는 일을 칠십오 년이나 도우며 살았던 아브라함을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살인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친 죄인 모세를 주님 찾아오셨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성육신하며 찾아오셨습니다. 버려진 나병 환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 나환자 촌으로 주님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오늘 직장에서 위로는 상사 눈치 보고 아래는 스펙과 실력을 갖추고 밀고 올라오는 아주 젊은 어, 이렇게 후배들을 사이에서 그 눈치 보며 중간지대에서 머뭇거리는 위기의 중년 남성들을 주님 찾아오셨어요. 시집살이 하면서 정말 눈칫밥 먹으며 어, 친정도 또 시집도 다 불편한 그런 중간지대에 있는 며느리를 주님 찾아오셨습니다. 내 발로 어디든 힘있게 다니고 무엇이든 먹으며 살, 사람 사는 것 같이 좀 살아보고 싶은 어, 그런 마음인데 팔다리, 허리, 어깨 안 아픈 데가 없어서 늘 병을 짊어지고 살며 정말 고통스러운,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은 그런 중간지대에 있는 환자들을 주님 찾아오셨습니다. 시련의 아픔으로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고 걷는 게 걷는 게 아닌 감정의 중간지대에서 아파하는 청춘들을 우리 주님 찾아오셨어요. 무엇보다 나병처럼 아주 심각하게 썩어서 냄새나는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싫다 하지 않으시고 우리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은혜입니까? 오늘 설교가 은혜 있어야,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감동을 줘야 여러분이 은혜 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미 예수님 날 찾아오신 것으로 족한 은혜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는 것, 아니면 말씀으로 은혜 받고, 혹은 뭐 성도 간의 교제 속에 은혜 받는 것, 이런 것들은 다 플러스 알파의 은혜, 보너스의 은혜일 뿐이에요. 그거 없어도 얼마든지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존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으로 족하십니까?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로 족하십니까? 할렐루야. 다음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거두어 가지 않으시는 은혜입니다. 읽어봅시다. 나병 환자들이 멀리 서서 예수님께 소리를 쳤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근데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려고 가는 도중에 몸이 나아버렸어요. 그 중에 한 사람, 사마리아인이 예수님께 감사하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이때 예수님 말하죠. 십칠, 십팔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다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래요. 말씀하신 뉘앙스를 보면 예수님 지금 살짝 심기가 불편합니다. 이쯤 되면 감사로 돌아온 한 사람 빼놓고 나머지 아홉 사람은 다시 다 그 문둥병이 재발될지어다. 그래도 되잖아요. 그러면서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주신 것도 다 빼앗는다는 아주 훌륭한 교훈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셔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주신 사랑을 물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엄청난 은혜 아닙니까? 주님께서 독한 마음 드시고 은혜 받을 줄만 알고 감사할 줄 모르는 인생들에게 주셨던 은혜 싹 걷어가기로 마음에 작정하셨다고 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몸이 아플 때는 주님밖에 없다고 그렇게 울며 불며 기도하고 어, 하더니 몸이 좀 건강이 회복되고 나니까 그 건강한 몸으로 세상을 즐기느라고 주님을 멀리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분들에게 더 큰 병을 재발시키시면 어떻습니까? 고삼 때는 입시를 앞두고 정말 마음이 졸여서 하나님 하나님 진로의 문을 열어달라고 막 부르짖고 기도하더니 대학 합격하고 나니까 세상을 누리느라고 그냥 예수 팽개치고 my way를 가시는 그런 청년 대학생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F 학점을 그냥 다발로 선물로 주시면 어떨까요? 사업이 안 될 때는 죽도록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막 매달리고 기도하고 그걸 부르짖더니 이제 사업이 잘 되고 돈이 좀 벌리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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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된다고 돈, 돈, 돈 하면서 돈만 쫓아가는 인생들에게 주님께서 갑자기 부도를 선물하시면 어떨까요? 만약에 주님께서 감사할 줄 모르는 인생들에게 주셨던 은혜를 싹 걷어가기로 작정하시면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어쩌면 지금보다 더 진지한 감사를 드릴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항변할지도 모릅니다. 아유, 목사님, 제가 감사할 줄 모르기는 왜 몰라요? 교회만 못 나갈 뿐이지 항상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이런 분들 계세요. 그러면요, 지금 마음으로 감사하는 건 병이 나은 아홉 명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난치병이고 저주받은 병이 가는 길에 나았잖아요. 얼마나 감사하고 놀랍겠어요. Oh my God, thank you Lord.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가던 길 갔을 거예요. 열두 번도 더 입으로 감사했을 겁니다. 그런데 미안하지만 마음뿐인 감사, 말뿐인 감사는 감사가 아닙니다. 만약에 주님이 그 마음뿐인 감사, 말뿐인 감사도 감사로 쳐주신다고 한다면 돌아온 이 한 사람 사마리아인에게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야, 너 이렇게 힘들게 돌아와서 감사할 필요 없는데 왜 왔니? 헛수고야. 아까 걔들 가면서 아, oh my God, 하나님 감사해요 하면서 갔어. 그러면 충분해 라고 말씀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뭐라고 그럽니까? 아홉은 어디 갔니? 너 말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것이 마음뿐인 감사에 대한 주님의 냉정한 평가예요. 무겁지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돈 싸질머지고 와서 감사해라 그 말인가요? 그거 아닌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 돌아온 한 명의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그 흔한 감사의 대명사인, 감사 표시의 대명사인 쌕쌕이 한 통, 뭐 베지밀 한 통도 안 들고 왔어요.
말뿐인 것은 이 돌아온 사마리아인도 그리고 그냥 자기 갈 길 갔던 아홉 명도 다 똑같이 말뿐인 감사입니다. 그러나 이게 달라요. 수고해서 땀을 흘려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리고 얼굴을 보고 직접 감사의 인사를 표현했잖아요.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찾아오지 않은 나병 환자는 몸만 나았습니다. 그 몸은 언젠가는 반드시 죽고 썩어져 없어질 거예요. 그런데 돌아온 나병 환자는 몸만 나은 게 아니라 놀라운 영적 축복을 하나를 받습니다. 그게 뭔고 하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십구 절에 사마리아 사람한테 하는 말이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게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돌아간 아홉 명은 어떻게 자신이 병이 나았는지를 정확하게 알 길이 없어요. 제사장에게 보이라 해서 보이려고 가는 길에 저절로 나아버린 거예요. 왜 나았니 물으면 왜 나았는지 말할 방법이 없어. 아, 예수님이 가라 해서 가다가 그냥 나았는데 왜 나았는지 나도 모르겠다 이거예요. 그런데 돌아온 이 한 명은 정확하게 왜 나았는지를 들었단 말이에요. 뭐라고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걸 이제 나한테 적용하면 내 믿음이 나를 구원했구나. 아, 내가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이 눈에 보이는 몸을 고치네. 보이지 않는 믿음의 세계가 보이는 육의 세계를 견인하네. 와, 나도 이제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믿음을 붙들고 살아야 되겠다. 이 마음을 누구는 가져요? 돌아온 한 명, 그 사람만 갖는 거예요. 평생 믿음의 중요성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고 평생 하나님께 돌아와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영적 보너스를 이 사람 한 사람이 받습니다. 우리가 뭐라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여러분, 그냥 말로만 감사하지 말고 돌아와 주 앞에서 감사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 이 본문에서 하고 싶은 말은요, 감사 표현 좀 하고 삽시다 이 말이 아니에요. 내가 제대로 된 감사 표현을 못하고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 버린 때가 그렇게도 많았는데 주님이 내게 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들을 거두어 가지 않았다는 은혜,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좀 생각하고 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젠틀하신 분이라 힘으로 감사를 억지로 요구하지 않으세요. 원하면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안 하세요. 어떻게 하시는가? 감사할 때까지, 돌아와 감사할 때까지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사람 하나가 돌아올 때까지 일부러 그 자리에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그 자리에 기다리고 계시지 않았으면 이 사람들이 다 한참 멀리 갔다가 몸이 낫고 난 다음에 돌아올 때 그 시간이 얼마나 길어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돌아올 때 돌아왔는데 예수님이 바쁘다고 먼저 가버리셨으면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요즘 같았으면 전화해가지고 어디 계십니까? 이러겠지만 핸드폰이 있어요, 지피에스가 있어요. 만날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돌아와서 예수님을 만나서 감사했다는 건 무엇을 뜻합니까? 예수님이 꼼짝 않고 아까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 보이라 말씀하셨던 그 자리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요? 이 한 명이 돌아올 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돌아왔을 때 감사하고 싶은데 감사할 예수님이 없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생각하시고 예수님이 그 사람의 마음까지 배려해서 일부러 한참을 바쁘신 분이 기다리고 그 자리에 앉아 계셔요. 돌아와 감사할 자를 위해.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감사한 조건이 있어도 감사를 못해요. 얼마 전에 기사를 하나 읽었는데 이제 로또의 그 일 등 당첨자가 안 나와가지고 이게 계속 누적되다가 어, 백, 백억이 이제 일 등이 백억이 된 때가 있었어요. 그게 아마 작년인가 그랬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 로또가 백억이 되는데 그, 그, 어, 당첨자가 마침 이제 나왔는데 다섯 명이나 당첨이 된 거예요. 일 등에. 그래가지고 오분의 일로 이걸 등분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일 인당 이십억을 갖게 된 거죠. 그것도 대단한데 그 이십억 받은 사람 중에 하나가 그 자기가 이제 인터넷에 글을 올린 거예요. 백억을 혼자 받았으면 평생 놀고 먹을 수 있는데 에이 이게 뭐야? 놀고 먹기는 틀렸네. 아, 열받는다. 하, 이 아래에 달린 댓글에 수많은 사람들이 어이가 없다, 미친 것 아니냐, 막 이런 글들이 있어요. 저도 그 밑에 글, 댓글 하나 달 뻔했습니다. 참았어요. 목사라서. 여러분, 이게 열받을 일입니까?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복을 줘도 화를 내고 열을 내요. 이와는 정반대되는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한 선생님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글짓기 과제를 학생들에게 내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반에 장애인 학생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쓴 시가 너무나 감동적이어서 이것을 인터넷에 올렸다가 기사화되어 가지고 제가 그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제 그, 어, 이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장애인이니까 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면이라고 하는 주제에서 자기가 비장애인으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이 있을 줄 알았대요. 그런데 이런 글입니다. 어느 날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면, 다시 태어난다면 내 어머니의 어머니로 태어나고 싶다. 그래서 이 생에서 내가 받은 이런 고마움을 어머니의 어머니가 되어서 무조건 보답하며 살고 싶다. 이 생에서 내가 어머니의 고마움을 보답하며 사는 건 너무나 힘들기에 제발 다음 생에선 내 어머니의 어머니로 태어나서 그 무한한 사랑과 정성을 갚고 싶다. 이 글이 정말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글이긴 하죠. 팩트로 놓고 보자면 이 장애인 학생이 아무리 어머니의 어머니로 다시 태어나서 받은 사랑을 보답하며 살고 싶다고 할지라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저 마음뿐이죠. 하지만 이 학생의 어머니가 이 글을 읽었을 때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은혜를 은혜인 줄 알아준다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다 가진 기쁨이 아니었을까? 그동안 이 장애인 자녀를 위해서 쏟았던 눈물과 수고를 다 한순간에 보상받는 느낌이 아니었을까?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마음도 이 아이의 마음과 다르지 않단 말입니다. 주님이 우리 아버지시니까 우리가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뭐 은을 드리겠어요? 금을 드리겠어요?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인 주님께 금은 보화를 갖다 바친들 기쁘시겠어요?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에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주님 원하시는 거 보십시오. 얼마나 소박한지. 황소를 주는 것보다 나는 네가 나를 찬양하는 게 좋고 네가 나에게 나의 이름을 높이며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더 좋다. 주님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거두어 가지 않은 덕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만큼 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항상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주 앞에 나오는, 그래서 나와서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동시에 육신의 부모님께 찾아뵙고 감사를 표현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끝으로 알고도 속아주신 은혜입니다. 읽어볼까요? 예수님이 처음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불쌍히 여겨달라고 병 고쳐달라고 부르짖을 때에 고쳐주면 돌아올 자가 누군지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죠. 모르면 예수님 하나님 아니죠. 아홉 명이 병 고침 받은 후에 감사 인사 안 하고 그냥 자기 갈 길로 갈 줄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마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줄 알고도 그를 제자로 삼으심 같고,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할 줄을 알고도 그를 제자로 받으심과 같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났을 때 오직 한 명만 돌아오고 저 아홉 명은 다 그냥 감사할 줄 모르고 자기 갈 길 갈 줄을 이미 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열 명에게 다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이건 주님이 찾아와 주신 은혜, 주셨던 은혜를 감사치 않는다고 거두어 가지 않으신 그 은혜보다도 더 큰 은혜예요. 그게 뭡니까? 알고도 속아주신 은혜. 자녀를 못 갖던 여인 한나처럼 기도하면서 하나님 자녀를 주시면 이 자녀 하나님께 바칠게요. 그래놓고 자녀가 태어나면 너무 귀하고 아까워가지고 하나님께 못 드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주님 그럴 줄 모르고 자녀를 준 건가요? 아이고 그럴 줄 몰랐네, 괜히 줬네. 그런가요? 아니에요. 하나님 이것만 응답해 주시면 제가 정말 주님 영광 위해 살게요. 약속을 내놔놓고 막상 응답해 주니까 입 싹 닫고 자기 갈 길 가는 인생. 주님이 그럴 줄 모르고 실수해서 응답해 주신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 이것만 응답해 주시면, 저것만 응답해 주시면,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공수표를 얼마나 많이 남발했습니까? 주님이 모르고 응답해 주신 게 아니에요. 실수가 아니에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은 알고도 속아주셨습니다. 알고도 기다려주신 거예요. 알고도 참아주신 거예요. 그 덕에 부족하고 못난 우리, 여전히 어린 우리가, 정말 나이만 들었지 변화가 없는 우리가 주 앞에 여기까지 설 수 있게 되었음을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앞으로도 우리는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처럼 이기적이고 받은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처럼 살 때가 종종 있을 겁니다. 앞으로는 절대 안 하리라고 어떻게 보장합니까? 그러나 그럴 줄 몰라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고 알고도 속아주시는 주님입니다. 알고도 속아주실 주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삶이 너무 고달프고 힘드십니까? 마치 중간지대에 있는 것처럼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눈물을 흘리는 분들 계십니까? 아무리 감사해 보려고 해도 감사거리가 생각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차분히 곱씹어 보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신 것만으로, 여러분을 천국 백성 되게 한 것만으로 우리는 이미 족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많은데도 감사할 줄 모르는 우리에게 그 주신 은혜를 거두어가지 않은 은혜를 감사하십시다. 그리고 알고도 속아주신 은혜, 앞으로도 알고도 속아주실 그 너른 가슴에 하늘 아버지에게 감사할 수 있는 오늘 이 어버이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동시에 우리의 부모님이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같아서 아무리 잘해줘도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은 자식 사랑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 잘해줘도 저 자식이 효도할 거라고 믿고 확신하고 잘해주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불효할지라도, 내 수고와 노력을 몰라줄지라도 부모는 자식을 향해 내리사랑으로 쏟아붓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모가 받았기 때문에. 세상 모든 부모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또 세상 모든 불효자들께 부탁합니다. 표현하고 사십시오. 사랑합니다라는 말 아껴두면 뭐 된다? 예, 아끼지 마십시오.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면 그 말 못한 게 가슴에 후회가 되고 한이 됩니다. 한 번이라도 더 살아계실 때 더 많이 표현하고 들려드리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을 할 텐데 다 표현 못해도 이 찬양을 할 겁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다 표현 못하죠. 괜찮습니다. 그러나 표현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표현해 봅시다. 주님 앞에 나와서 고백할 수 있는 데까지 고백해 봐요. 우리 부모님께도 고백할 수 있는 데까지 고백해 보고요. 그리고 닮아갈 수 있는 데까지 예수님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